안녕하세요. 미주입니다.
여기 어딘지 아세요?
여기요? 네. 여기 한강공원이잖아요. 뚝섬 한강공원.
여기 왜 오신지도 아세요?
그 서울국제정원박람회
오늘 홍보를 위해서 미션을 준비했거든요.
미션?
네.
<gasps> 근데 서울국제정원박람회 속 숨어있는 세 명의 정원이를 찾아라. 정원아! 정원이를 찾으면 힌트가 주어진다 했잖아요. 네.
그래야 오늘 퇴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정원이를 어떻게 찾아? 여기 사람이 이렇게나 많으신데. 퇴근 못하는 거 아니야? 어떡해. 아, 이 꽃을 닮은 사람을 찾아야 돼요?
맞아요.
알리움!
네.
꽃줄기를 자유롭게 굽힐 수 있어 꽃꽂이에 많이 오 이용되는 꽃. 헉, 감독님 되게 닮으셨어요. 정원 씨 아니세요? 혹시 정원 씨? 아니세요, 정원 씨? 어, 되게 닮으셨는데 이상하다. 아, 가볼까? 근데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근데 어떻게 닮으셨지? 이거 약간 머리 스타일을 보고 하신 건가? 보라색 머리?
정원이마다 특징이 다를 수도 있으니까.
근데 제가 눈썰미가 진짜 안 좋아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혼자 오셨어요?
미인이세요.
어, 아, 꽃 안 좋아해요?
뭐 좋아하는데
이 꽃 어디 있는지 보셨어요?
못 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자기소개 먼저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고등학생.
헉, 고등학생이에요?
네. 대명문 경기고등학교 대- 다니고 있거든요.
어.
경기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교가, 교가! 교가 한 소절.
이 서울 이름 높은 환호 언덕에 빛나는 역사 오랜 우리 학교.
오, 잘해, 잘해. 와. 어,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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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경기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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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안녕하세요. 두 분 같이 오신 거예요?
네, 여기 스태프 하고 있는데 저희 안내소에서
아, 스태프분들이세요? 아, 진짜? 이거 어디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꽃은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아, 그, 그, 그러시구나. <laughs> 제가 여기 처음 와가지고 잘 몰라서 그러는데 여기 자랑 한 번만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오늘처럼 날씨 좋은 날에 진짜 오기 좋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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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저쪽에 이제 텐트 같은 거 하시면은 좋은 추억 만드실 수 있어요.
그럼 막 거기서 이제 막 뭐 음식 같은 거 먹어도 되고 막 이런 거예요?
네, 네. 배달도 시켜서
오, 진짜 너무 좋다 여기. 그러면 안 되는 게 없네. 그러면 쉬는 날 여자친구랑 오신 적 있으세요?
여자친구가 없어서.
정말 죄송해요. 두 분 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되게 슬픈 인터뷰를 진행을 한 것 같아요. 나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저거 아니야, 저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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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데요? 어, 너무 똑같아, 그죠?
맞아요.
정원 씨.
정원 씨를 이제 찾으시면 됩니다.
아. 아니, 아니고 갑자기. <laughs> 나 바로 찾았는데?
<laughs> 네. 갑자기 저분이 나 눈치 딱 보더니 갑자기 카메라 대고 꽃 사진 찍으시는데. <laughs> 나, 나 볼 때까지 쳐다보다가. 정원 씨? 정원 씨 맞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알리움을 담당하고 있는 정원입니다.
정원이가 그럼 본명이에요?
아, 일단 여기 미션대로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국제정원박람회를 담당하고 있는 서울시청 조경과 성현수라 합니다.
아, 이거 담당하고 계신 분이세요?
아, 예, 맞습니다.
아, 진짜요?
아, 예, 예.
그럼 이제 또 담당자분이시니까 좀 여기 서울국제박람회 여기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저희 서울국제정원박람회는 시민들 누구나 삼백육십오 일 어딜 가든 정원을 만날 수 있는 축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정보가 하나 들어왔는데 오늘 <laughs> 알리움이 되시려고 옷을 사셨다고 들었어요.
아, 급하게 보라색 옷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쿠 뭐 있죠? 예, 거기를 통해서 급하게 좀 받았습니다.
안 해요? 어, 진짜요? 아, 쿠팡으로요?
예, 예, 예.
어, 상관없어요.
어, 말씀해도 돼요? <laughs> 아, 그래요?
네, 네, 상관없어요.
어, 아,
아, 진짜. 아, 그러면은 좀 어떻게 걸으면서 얘기를 나눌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 그럴까요? 예.
저 약간 여기 되게 끌리는 게 여기 딱 들어오자마자 꽃 냄새가 확 나가지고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어, 그쵸. 아무래도 이게 정원의 효과가 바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원은 뭐 바라만 봐도 뭐 스트레스나 우울감이 뭐 떨어진다, 의학적으로 다 증명이 된 부분이다 보니까 우울하신 분들은 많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어, 저긴 뭐예요?
아, 아, 저거는 저희 Garden 센터로 해가지고 꽃만 보고 하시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쵸.
어, 어, 나 이거 꽃 사가지고 집에서 한번 심어보고 키워볼래? 하고 하시면 저런 데 가셔서 구매하실 수가 있으세요.
아, 아, 구매도 가능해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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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면 이렇게 막 이렇게 사람들이 많으면 좀 많이 뿌듯하시겠다, 그죠?
아무래도 저희가 계획을 했는데 이거를 보시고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또 와서 어, 너무 잘했다, 예뻤다라고 말씀 한마디 해주시면은 저희는 되게 자부심도 느끼고 좀 되게 좋더라고요.
이것도 다 이제 막 꽃말도 막 이렇게 막 다 이렇게 직접 해놓으시고 하신 거예요?
아, 이쪽이 저희 이제 이 시민분들이 직접 참여하시고 만드신 시민 동행정원이라는 곳입니다.
아, 근데 이제 제가 듣기로는 정원이를 찾으면 힌트가 주어진다 했잖아요.
힌트 여기 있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힌트 시월 팔일? 시월 팔일이 뭐지? 누구 생일, 뭐 여기 뭐 생일인가? 처음 만들어진 개최된 날인가?
다음 힌트를 찾으면 또 알 수도 있죠.
아, 어, 아, 오이풀. 이제 이거 찾아야 돼요? 산 넘어 산이구만. <laughs> 어딨어? 어, 이거 아니에요? 아, 아니, 정말 아니네.
좀 생각보다 커요.
아, 커요? 어, 알리움이다.
힌트를 드리면.
내가 이제 아니까 보이네. 그렇네. 아니, 이거 파, 빨간 색깔 옷 입은 사람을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어, 너무 귀여워. 어, 저거 뭐야? 저거 아니야? 어, 나 애기들 보다가 찾았어. 정원이가 어딨지? 아니, 이거 파, 빨간 색깔 옷 입은 사람을 찾으면 될 것 같은데. 헉, 뭐 애기들인가 봐. 정원아! 정원아!
어, 안녕하세요. 어, 귀여워. 어, 이렇게 나 진짜 제가 오이풀을 찾아야 되는데 제가 우리 친구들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바라보다가 찾은 거예요.
네. 네.
너무 감사해요.
네.
어? <laughs> 근데 심지어 정원이래요. 우리 친구분들이. 맞아요?
네?
자기소개 할 수 있어요?
네. 저는 어, 강지우고 열 살이에요. 저는 일곱 살 강다은입니다.
음.
리아. 저는 다섯 살 강리아입니다.
다섯 살이에요? 근데 오늘 여기 어떻게 왔어요?
오늘 엄마랑 그냥 한강 놀러 오려고 왔어요.
네. 진짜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어요?
아직 뭐 먹지는 않았어요.
어, 아니 아까 보니까 이게 막 꽃 구경 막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네.
어떤 꽃이 제일 좋았어요?
아니, 쥐똥 모시기가 있었는데.
눈이 쥐똥? <laughs> 그게 예뻤어요?
네.
원래 핑크옷 좋아해요? 많이 입어?
아니요.
아니야. <laughs> 오늘은 왜 이렇게 핑크색으로 이렇게 입은 거예요?
네. 네.
공주님처럼? 너무 예뻐요, 근데. 아, 아, 음, 귀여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모가 정원이 만나면 힌트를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힌트 가지고 있는 거 <laughs> 있어요? 힌트 드디어. 어, 너무 조그매, 애기가.
두 번째 힌트 자연.
우와, 와, 두 번째 자연이에요?
델피니움.
오, 이 꽃 본 적 있어요?
아니요.
못 봤어요?
근데 본 것 같.
어디? 어디, 어디? 이거, 이거래, 이거래. 이, 저 이걸로 할게요. 이거. <laughs> 이거예요? 어, 이거 맞는 것 같아요. 고마워요. 찾아줘서 고마워요. 엄마랑 데이트 잘하고 조심히 가요. 똑똑이. 빠빠이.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해요. 와, 애기 너무 귀엽다 이러고 있었는데 찾았어. 대박이죠? 운명이었나 봐. 아, 여기가 텐트 치고 그럴 수가 있는 곳인가 보다. 아까 선생님들이 말씀하셨던. 와, 근데 돗자리 깔고 분위기 너무 좋다. 어머머머, 어머. 왜, 왜? 안녕하세요. 어머, 뭐 이렇게 싸우신 거예요, 직접? 아, 아니요, 저 괜찮, 괜찮습니다. 가, 밥 먹고 와가지고. 어머, 보니까 지금 아추 노래가 나오고 <laughs> 너무 자기적인 것 같거든요. <laughs> 아, 너무 감사드려요. 아, 여기 지금 오시려고 이렇게 도시락도 싸오고 하신 거예요? 네. 와, 짱이다. 어, 맥주도 한 캔 하셨네. <laughs> 한 캔 하셨네. 그럼 친구분들이랑 좀 어떻게 만나신 관계?
저를 주축으로 모였는데 얘는 제 중학교 친구고 얘는 제 고등학교 친구인데 둘이 모르는 사이였어요.
어, 뭐야?
제가 <laughs> 얘랑도 놀고 싶고 얘랑도 놀고 싶어서 <laughs>
아, 진짜? 혹시 이거 보신 적 있으세요? 델피니움?
하긴 계속 여기 계셨으니까 모르실 수도 있어요. <laughs> 재밌게 노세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 날씨가 진짜 좋다. 야, 진짜 여름이 왔나 봐. 어, 어, 어. 어. <laughs> 커플 데이트 하시고 계신 거예요?
아닙니다.
아니, 소개팅?
아, 저희 사실 경남 남해 군청에서 왔는데 서울시에서 정원박람회 한다고.
아니요, 아니요.
네.
네, 저희도 벤치마킹 겸.
벤치 거기 사시는 거예요?
네, 이거 매치가 좋은 것 같아가지고.
맞아요. 벤치마킹.
이건 뭐예요?
아, 이거 제 화면 보호기인데 저희 남해군에서 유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축제를 해가지고.
네. 어, 어떻게 남해가 갈 기회가 생긴다면 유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한다고 하니까 그 사이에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근데 이거 보셨어요, 혹시? 이, 어, 여기, 어디?
네, 맞아요. 저기. 어, 저기 있어요, 저기.
어!
델비우.
어, 뭐야?
델비우.
아, 바로 여기 있었네. 네. 대표님. 찾았어요. 정원아! 정원아, 어딨니? 정원아! 어, 정원이가
정원이가 이 안에 있습니다.
이 안에 있어요?
미주 씨도 혹시 무슨 옷 입고 오셨죠?
꽃 찍으신 거죠, 방금? 아버님은 저를 찍으신 게 아니라 꽃을 찍으신 거예요. 내가 정원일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죠, 이거.
미주 씨도 혹시 무슨 옷 입고 오셨죠?
어? 어? 파란색!
맞아요.
저예요?
세 번째 정원이십니다.
뭐야? 인생 정원.
마지막 장소로 가서
아, 네네네. 오케이, 한번 가보자고.
마지막 장소로 왔습니다.
네.
우선 아까 힌트 다 기억하세요?
시월 팔일 인생 정원 자연.
네. 네. 오늘 마지막 미션은 제한 시간 일 분 안에 그 세 가지 키워드 넣어서 홍보 멘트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헉! 네, 여러분 미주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국제정원박람회에 와 있는데요. 시월 팔일까지 인생 정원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즘 날씨 너무 좋잖아요. 그러니까 자연과 함께 인생샷을 또 남기시려면 또 어디 와야 돼요? 바로 여기를 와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모두 우리 함께 다 같이 자연과 그리고 힐링을 다 즐기러 옵시다. 그러면 안녕!
성공.
성공! 우와, 성공, 성공! 헉, 대박, 대박. 대박, 예쁜 꽃 찾았네. 헉, 이모 주는 거야? 어, 고마워. 어떻게 나 꽃 줬어. 나 아까 막, 막 쳐다보던데? 왜, 왜 그런 건데?
이쁘셔서.
<laughs> 내 눈 안 보고 얘기해. 꽃 사진 찍으시러 많이 오셨구나. 그럼 저도 찍으셔야 돼요. 왜냐면 나도 꽃이니까. 아빠, 아빠도 여기 들어와. <laughs> 자, 여러분, 그럼 저희 미, 지금까지 미주였습니다. 저도 오늘 꽃 선물도 받고 진짜 힐링하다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고, 다른 좋은 또 어떤 뭔지 아시죠? 안녕!